이게 마늘쫑이 200g이에요. 200g이고 이거 새우가 20g인데 이따가 이제 이거 마늘쫑 하면서 추가할 거야. 마늘쫑을 먼저 이렇게 좀 2, 3cm로 이렇게 잘라 먹게. 너무 기름은 안 좋아. 이렇게 잘라서 깨끗이 씻어가지고 이렇게 잘라갖고 씻으면 더 잘 닦아져.
그러게요.
굳은 거. 뭐 흙 같은 건 안 묻었어도 이럴 때는 이렇게 깨끗이 씻는 거야. 파랗게 되라고 소금 넣는 거야. 파랗게 튀겨주라고. 소금 한 꼬집 넣었어. 불을 세게 해가지고 해서 얼른 튀겨야 되니까 세게 파랗게 해야지. 됐어. 너무 물렁물렁하면 안 돼. 여기다 양념을 먼저 할 거거든. 참치액젓 한 스푼, 매실청 한 스푼, 고추장 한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올리고당, 새우가 들어가니까 맛술을 좀 한 스푼 넣어야 돼. 넣고 더 중불에다 넣고 이 새우 아주 엄청 간단해. 아삭아삭 하면서 간이 묻어가지고 맛있어. 간 딱 맞아. 그놈 좋아하는 분은 여기다 설탕을 넣어도 돼. 근데 우리는 안 넣어. 그만하고 참기름을 한 스푼 넣었어요. 참기름 넣으니까 윤기가 잘잘 흐르지? 여기다는 마늘쫑이라 마늘은 안 넣어.